안녕하세요 여러분, 쏘이입니다. 지금은 아침 아홉 시 반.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은, 그저 방구석에 처박히고 싶은 날입니다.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아요. 오늘 이렇게 날씨가 좋은데 저는 오늘 그냥 쉬고 싶네요. 제가 이제 여행이 막바지가 되면서 돈이 없어요. <laughs> 돈이 지금 바닥이 나기 시작했어. 아무튼 일단 밥부터 먹으러 가보도록 하죠. 아, breakfast room is here? 오케이. 대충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지금 왜 돈이 없냐 물으신다면 저는 항상 일정 금액의 돈만 남겨놓고 나머지는 다 저축을 해버려요. 아예 쓸 수 없는 돈으로 해버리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아, hi. My room number?
Room number, thank you.
아하. 그래가지고 지금은 음, 없는 돈으로 버텨야 될 시기고 거의 여행이 이제 끝나가고 있어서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 지금 밖에 나왔는데 사람들이 오히려 많지 않아서 더 좋은데요? 뭔가 훨씬 더 여유로운 느낌? 아, 아침에는 이렇게 슈테판 형님한테 인사 한번 드려야죠. 다시 봐도 멋있다. 웅장하다. 진짜 오늘 날씨가 어떠냐면은 진짜 이거 옷 하나만 입어도 안 추운 날씨예요. 약간 봄 날씨라고 해야 되나? 와, 진짜 최고다 최고. 와, 엄청 웅장한데요? 진짜 멋있다.
Und Tagen der Vorbereitung und des Wartens.
여러분, 저 그리고 여기 가보고 싶었어요. 마너라고, 여기가 오스트리아에서 굉장히 유명한 과자입니다. 이거 웨하스로 굉장히 유명한데, 아, 돈은 없지만 하나 사고 싶은데? 약간 미니 사이즈로라도 살까? 욕심내지 않고 이거 <laughs> 소심하게 하나 사기로 했습니다. 기념품으로 하나 먹기 괜찮은 것 같아요. 뭔가 지금 마켓이 아직 안 끝난 것 같아가지고 핫도그를 좀 먹으려고요. Hello. What kinds of hot dog? 아, I want this one.
The cheesy one?
아하.
Can you please first pay?
Only cash입니다, 여기는. Thank you. Thank you.
Mustard ketchup, you can take.
Okay. 비록 이제 돈이 없어서 레스토랑 음식은 못 먹지만 그래도 길거리 핫도그는 먹을 수 있다. 살짝 짠내나긴 하지만 이렇게 다니는 것도 좀 적성에 맞는 것 같은데요? 원래 나를 찾은 기분이랄까? <laughs> 스타벅스로 갑시다. 목 맥힌다.
Are you all together? No. What do you want?
I want to order hot Americano tall size. 이제 여행 막바지가 되니까 살짝 힘을 빼면서 여행을 하는 것 같아요. 프라하 때 화- 완전 힘을 꽉 줬다가 오스트리아 초반까지 힘을 꽉꽉꽉 줬다가 이제 점점 점점 힘을 푸는 시기. 제가 지금 최대한 짠내나게 여행을 하고 있다 보니까 하루에 삼만 원 정도 쓰는 게 목표인데 아직 삼만 원 안 넘었습니다. 이번 십 박 십일 일 여행하면서 한 삼백오십? 최소 삼백오십은 넘게 쓴 것 같아요. 이게 어쩔 수가 없어. 유럽은 돈이 많이 드는 것 같아요.
스타벅스에서 좀 있다가 어, 어디 갈지 좀 고민을 했어요. 근데 어제 아는 언니가 오스트리아에 가면은 프라터라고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놀이동산? 천칠백 년, 칠백 몇 년도에 개장한 그런 놀이공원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걸어가려고 합니다. 걸어서 삼십 분인데 교통비 아껴야죠. 교통비 아끼고 입장료가 또 무료래요. 그래서 구경이라도 할 수 있어가지고 놀이공원 한번 구경하러 가봅시다. 아, 열심히 삼십 분을 걸은 결과 저 관람차가 보이네요. 약간 보니까 여기도 크리스마스 마켓을 하네. 그냥 이렇게 크리스마스 마켓 구경하는 것만으로도 되게 재밌거든요, 외국인한테는.
In the meadow we can build a snow girl and pretend that she's Eva Green. Green, aha. She said, are you married? We say no, girl. But you can do the job just the same.
유럽 크리스마스 이브는 조용하다고 하더니 오스트리아는 절대 아니야. 엄청 사람 많아요. 와, 이건 좀 빡세 보이는데? 와, 이건 좀 재밌겠다. 무섭겠다. 삼백육십 도로 돌아버리네? 어, 진짜 무섭겠다. 아! 와! 이렇게 돌린다고 사람을? 와, 이거 장난 아니다. 아, 이 나라는 보니까 사람을 계속 돌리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지금 벌써 세 개째 보고 있어, 이렇게. 진짜 무모한 도전이라고 할 수 있는 것들을 최대한 어린 나이에 많이 해보는 게 좋은 것 같아. 놀이기구도 그렇고 번지점프도 그렇고. 전 번지점프도 이제 살면서는 못할 것 같아요. 너무 무서워가지고 안 해봤음. 무서운 거 없을 때 미리 해볼걸. <laughs> 재밌네요. 재밌어. 하기 잘했다. <laughs> 혼자 노는 것 중에 에버랜드 혼자 가면은 찐이라던데 저는 진짜 혼행러 레벨 한 십은 되는 것 같아요. 내가 생각해도. 저녁이 되었고요. 지금 여기 서브웨이 왔습니다. 서브웨이. 한국에 없는 메뉴 시킬 거예요. 비비큐 rib이라고 한국에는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유럽까지 와서 왜 이렇게 프랜차이즈를 많이 가냐라고 묻는다면 오스트리아 식당이 굉장히 짜요. 한국인이 먹기에 굉장히 부담스럽기 때문에 저는 입맛이 안 맞으면은 좀 이런 프랜차이즈 굉장히 애용하는 편입니다. Uh, can I get a B B Q rib with a small size and bread is uh, cheese oregano? Uh, all vegetables. Uh, sauce is hot sauce, please. Hot, hot sauce. Hot sauce. <laughs> Thank you. 득템! 숙소 가서 먹을 겁니다. 우헤헤헤헤헤. 앞에 한국 사람 지나간다. 쪽팔려. 여러분, 저는 이제 집에 돌아왔습니다. 또 외국 서브웨이 이용할 때는 한국에 없는 메뉴를 먹는 맛이 있기 때문에 음. 아, 이 매운맛이 그리웠어, 매운맛. 어, 근데 많이 맵다. 그동안 짠맛에 너무 질려가지고 매운맛을 좀 느껴보고 싶었는데 아, 확실히 해소가 되네. 제가 이십 대 초중반까지 이제 서브웨이 알바를 잠깐 잠깐씩 했었거든요. 그 이유가 한 끼는 서브웨이 음식을 먹을 수가 있어가지고 제가 알바를 했거든요. 그 정도로 진짜 서브웨이를 엄청 좋아합니다. 음. 오스트리아 서브웨이는 파프리카도 넣어주네요. 한국은 파프리카 안 넣어주지 않나? 최근에 한국 서브웨이 이용해본 적이 없어서 잘 모르겠어요. 오스트리아에서 못 해봐서 아쉬운 건 딱 하나. 제가 폭립을 못 먹어봤어요. 폭립이 진짜 오스트리아에 맛있는 폭립집이 있다고 해가지고 가려고 했는데 뭐 현장에서 줄 설 수도 없는 수준이고 예약도 이미 다 마감돼가지고 이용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폭립 못 먹어본 거는 좀 아쉬운데 뭐 한국 가서 아웃백 가서 먹으면 되지 뭐. 하루가 남았는데 애매하게 부다페스트를 가는 이유가 비행기를 오스트리아에서 가면 진짜 비싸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웃 비행기를 이제 부다페스트로 직항으로 끊어가지고 부다페스트에서 하룻밤 있다가 이제 한국으로 귀국하려고 합니다. 어, 내일은 또 어떤 일이 나를 기다리고 있을지 기대해보면서 잠에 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잘 자요. 안녕. 뿅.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제 오스트리아를 떠나고 이제 부다페스트로 넘어가는 날입니다. 어, 날씨가 너무 좋아. 오스트리아 있는 내내 날씨가 대부분 좋았던 것 같아요. 저기요. 어? 어? 안녕하세요. 아, <laughs> 아, 아, 저 아세요?
얼마 전에 베트남에도 가시고 일본에도 가시지 않았어요?
네, 맞아요. 여기, 여기, 네, 맞아요.
어머, 너무 신기하다.
<laughs> 하나, 둘, 셋. 막 혼자 유럽 여행하면은 겨울에 혼자 하면은 힘들지 않냐, 외롭지 않냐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그 혼자만의 또 매력이 분명히 있어가지고 제가 이 혼여를 놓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간다! 아, 오스트리아에서 헝가리로 가는 기차는 오십이 유로에 끊었고 칠만 원이 넘으니까 좀 비싼 것 같아요. 좀 많이 비싼 가격으로 예약을 했습니다. 비엔나 떠나기 전에 핫초코 한 마셔줘야지. 진짜 스타벅스는 사랑이다. 여행자에게 한 줄기 빛과 같은 그런 곳. Hi, can I get a hot chocolate with a tall size?
Your name?
S O Y.
Let's make it.
여러분, 전 숙소에 도착을 했고요. 숙소가 너무 좋은데요? 이렇게 twin room으로 되어 있고 제가 공용욕실로 해놨는데 여기 private bathroom을 또 해주셨어요. 룸 업그레이드를 해주셔가지고 어, 대만족입니다. 버스킹도 하시네. 이건 뭔진 모르겠는데 헝가리 전통 빵인 것 같아요. 오늘의 목표는 그냥 야경만 다 보고 감상에 젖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뭐 낮에는 그냥 맛있는 거 먹으면 그걸로 만족이 될 것 같아요. 뭐 먹지? 그냥 연식당 아무데나 가보려고요. 오늘의 점심은 베트남 음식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헝가리 음식을 먹을 거라 생각하면 그것은 우산. It's seafood, seafood 볶음밥.
Seafood. 아, 오케이. Seafood 그거 문자 문자 기다려 삼십 분 괜찮으세요?
음. 아, 괜찮아요.
Okay, this one come first.
아, and no 고수.
Okay, 네. 네. 코스 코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첫 번째 메뉴는 해산물 볶음밥을 시켰습니다. 메뉴 두 개 시켰어요. 배고파가지고. 여기 성 이슈트반 대성당도 실제로 보니까 아, 엄청 멋있다. 처음에 이런 크리스마스 마켓 봤을 때는 막 헉, 엄청 신기하고 막 이랬었는데 이제는 너무 많이 봐가지고 <laughs> 익숙해 익숙해. 그래도 이것저것 기념품 같은 거 사도 괜찮겠다. 이렇게 유럽은 비누 같은 것도 많이 팔더라고요. 이런 머그잔 엄청 귀엽잖아요, 그쵸? 하지만 저는 사지 않습니다. 이제 돈이 바닥났거든요. 아, 근데 저 여기 성 이슈트반 대성당 온 거 생각났어요. 그 제가 사 년 전인가? 여기에서 이렇게 앉아서 유튜브 촬영할 때였거든요. 그때가 구독자가 삼만 명? 삼만 명 정도였는데 아마 그 영상 찾아보면 있을 거예요. 아, 이거 좀 감동 포인트다. 이거 나만 사-, 감동하는 나만, 나만의 감동 포인트. 신기하네. 아? 뭐라고? 뒤져. 야, 뭐라 그랬어? 말해봐. 야! 야! 아, 진짜. 아이, 내 감성을 파괴하네. 씨. 아무튼 결론은 감동이다. 이제 곧 해가 지겠다.
와, 이제 거의 다 해가 졌는데 너무 예뻐요, 진짜. 아, 대박이다. 그리고 여기 저 미세하게 달도 보이는데 이쁘다. 역시 명불허전입니다. 아, 너무 예뻐. 근데 여기 발 조심해야 돼. 여기 떨어지면 그냥 즉사야. <laughs> 아, 너무 멋있다. 제가 유럽이 처음이면 막 구석구석 야경도 막 보고 갈 텐데, 아, 여러 번 와가지고 그냥 이 정도로만 봐도 충분할 것 같아요. 네, 여러분. 그래서 저는 다시 숙소로 돌아왔고요. 어, 이제 여행이 끝났어요. 어, 오늘 이렇게 자고 내일 공항에 가면 또 한국에 도착을 합니다. 어, 십 박 십일 일 동안 삼 개국을 돌아다녔는데 어디가 베스트였냐라고 묻는다면 저는 프라하가 제일 좋았습니다. 프라하가 진짜 넘사벽이 아니었나 싶고, 아, 또 오스트리아 그 인스부르크도 굉장히 좋았고, 뭐 좋은 데는 되게 많았는데 그래도 일 위는 프라하가 일 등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나중에 겨울여행 생각하신다면 프라하 한 번쯤 꼭 가시는 걸 추천하고요. 가시는 김에 또 오스트리아도 들리시고 가시는 김에 또 부다페스트 야경도 보시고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진짜 너무너무 행복한 열흘이었고요. 저는 또 그러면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